저는 평범한 집에서 자라왔어요. 부모님의 소득도 평균 수준인데 부모님이 엄청 절약을 잘하시는 스타일이라 모아둔 목돈이며 투자 개념으로 보유하고 계신 부동산은 조금 있어요. 어렸을 때는 집이 가난한 것도 아닌데 모든 부분에서 절약하시려는 부모님을 보고 유난이다 생각한 적도 있지만 커서 보니 부모님이 노후를 위해 현명하게 살아오셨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남편은 성격도 저랑 잘 맞고 다정하고 직업도 나름 안정적입니다. 공무원이에요. 엄청나게 매력적이고 잘생겼다는 아니지만 외모도 제 취향으로 괜찮게 생겼고 배려심 많은 모습이 좋았어요. 딱 한 가지 빼고는 다 마음에 들었죠. 바로 남편이 과할 정도로 돈을 아낀다는 거였는데요. 앞서 말했듯 저희 부모님이 절약하는 차원이랑은 조금 다른 방식이에요. 저희 부모님은 아낄 수 있는 부분을 아끼고 합리적으로 소비하려는 방식이 강하다면 이 사람은 돈 계산을 너무 칼같이 한다는 게 문제랄까요? 연애 때도 그랬습니다. 만난 지 얼마 안 됐을 때 일이었어요. 데이트를 하려고 식당에 갔는데 보통 돈 없는 학생도 아니고 그 나이 때 사람이 아는 사람 소개로 만나서 데이트하는 거면 한쪽이 전부 계산하거나 번갈아 가면서 계산하는 게 일반적이잖아요. 저는 그동안 연애해오면서도 데이트를 할 때 대부분 남성분들이 먼저 계산해 주셔서 이번에도 별 생각이 없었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나서 제가 화장실 다녀온 사이에 그 남자가 먼저 성큼성큼 카운터로 가길래 아, 이번에도 그런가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나중에 카페 가면 커피값은 내가 계산해야겠다 생각했죠. 그런데 계산이 다 끝난 줄 알고 제가 카운터를 지나쳐 출구로 나가려고 하니까 그 사람이 절 불러 세우더군요. 희연 씨, 어디 가세요? 계산 아직 안 끝났어요. 알고 보니까 그 남자가 먼저 가서 딱 반을 자기 카드로 계산하고 나머지 반은 제가 계산하러 오길 기다리고 있는 거였어요. 계산대 앞에 서 있는 점원한테 어찌나 창피하던지. 이런 일은 처음이라 계산 끝나고 그분께 앞으로는 먼저 전부 계산하시면 제가 돈을 나중에 송금해주겠다고 하니 알겠다면서 그럼 앞으로는 그렇게 하자고 하더군요. 또 하루는 자기한테 영화표가 있다며 저더러 영화를 보러 가자 하더군요. 제가 딱히 좋아하는 장르의 영화는 아니었지만 영화표가 있다고 하니 데이트 겸 그냥 군말 없이 따라갔습니다.
예의상 팝콘은 제가 사겠다고 하고 예매권을 뽑기 전 미리 팝콘을 사는데 남자는 팝콘이며 나초며 세트도 여러 가지 시키더라고요. 영화 보는 사람은 2명인데 세트에 딸려 나온 음료만 4개였습니다. 다 먹을 수 있겠냐는 제 말에도 두고두고 먹으면 된다고, 정 안 되면 집에 들고 가서 먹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남자가 예매권을 뽑을 동안 옆에서 기다리는데 그 남자가 갑자기 제게 손을 내밀더라고요. 뭔가 싶어서 영문을 모르겠다는 표정으로 쳐다보니까 자기 영화표는 있는데 그게 1인용이라 제 건 따로 예매해야 한다더군요. 그러니까 영화값 달라는 의미였죠. 어이가 없었지만 카드를 건네고 그날은 찝찝한 기분으로 영화를 봤습니다. 제 영화값도 자기가 반반해준 것도 아니었어요. 덕분에 저는 그닥 보고 싶지도 않은 영화를 제 돈 주고, 게다가 저는 먹지도 않을 팝콘이며 나초며 다른 것까지 사게 됐죠. 뭐 이것까지는 괜찮았습니다. 그다지 큰 돈도 아니고 어른인데 애처럼 이런 걸로 속상해하는 것도 아니라고 생각했거든요. 그 사람이 과하게 돈을 아끼는 경향이 있기는 했지만 그거 말고는 좋은 남자친구로 제 곁에 있어줬기에 저는 그 남자와의 연애를 계속 이어갔습니다. 뭐 계산할 때나 조금 껄끄럽지 그 외의 상황에서는 너무 잘해주니까 그냥 모르는 척 눈 가리고 아웅했던 것 같아요. 하루는 친구들이 제가 새로 남자친구를 사귄 걸 알고 한번 소개해달라며 떼를 써서 남자친구에게 허락을 받고 같이 제 친구들이랑 밥 먹는 자리를 만든 적이 있어요. 별로 좋아하는 눈치는 아니었는데 그래도 어색한 자리에 나와준 남자친구에게 고마웠죠. 그때 하필이면 친구들과 오랜만에 만나기도 하고 제 생일도 겹쳐서 좀 비싼 한우집에서 친구들이랑 만나게 되었습니다. 제 생일이기도 하고 다들 축하하러 모인 자리라 계산은 내가 해야겠다 생각하는데 남자친구가 이미 계산했다는 거예요. 그 얘기를 듣고 친구들도 오 하고 남자친구에게 잘 먹었다며 감사 인사를 하고 저더러 남자 잘 만났다며 추켜 세워줬죠. 저는 남자친구의 의외의 모습에 조금 놀라기도 하고 감동도 받았습니다. 친구들과 헤어지고 그날 밤 씻고 나와서 핸드폰을 확인하는데 남자친구에게서 연락이 하나 와 있더군요. 뭔가 싶어 확인해보니 고깃집 결제 내역을 저한테 보내면서 총 57만 9,850원이 나왔는데 자기랑 반반해서 28만 9,925원 보내주면 된다고 하는 겁니다. 제가 당황해서 아까 자기가 산다고 하지 않았냐고 물으니까 그때는 제 친구들 다 있는 상황이라 제 기 세워주려고 했던 말이고 계산은 철저하게 해야 한다고 말하는 겁니다.
어이가 없어서 그 사람이 알려준 대로 돈을 송금하니까 다시 카톡이 오더군요. 5원 빠졌는데 생일이니까 봐줄게 하고 장난스러운 표정의 이모티콘과 함께 보낸 카톡이었습니다. 너무 작은 단위이다 보니 송금 과정에서 제가 까먹고 그냥 보낸 것 같은데 그런 식의 메시지를 보니까 진짜 5원까지 보내라고 돌려 말하는 카톡인지 아니면 자기가 센스 있다고 느끼는 건지 조금 당황했습니다. 그 일로 조금 마음이 상해서 남자친구에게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솔직히 사귀는 사이에 이런 식으로 돈 계산하는 거 좀 이해가 안 가. 난 친구들 만날 때도 이렇게 돈 계산 안 해. 서로 사주려고 하지. 내가 너한테 다 사달라고 하는 일도 없을 텐데 꼭 이렇게까지 해야 해? 제 얘기를 가만히 듣던 남자친구가 그제야 입을 열더군요. 남자친구는 진지한 얼굴로 제게 자기 집안 사정을 털어놓았습니다. 사실 나 어렸을 때부터 우리 집이 좀 많이 어려웠어. 지금도 그렇고. 그래서 없는 집에서 자라다 보니까 돈에 집착하게 되고 욕심이 많아진 것 같긴 해. 앞으로는 조금 더 신경 써볼게. 알고 보니 남자친구는 어려운 집에서 자라며 가난 때문에 살아오면서 서러운 일이 많았었나 봐요. 솔직하게 자기 사정을 털어놓으며 씁쓸한 표정을 짓는데 제가 괜히 남의 아픈 상처 건드렸구나 싶어 도리어 미안해졌습니다. 풀 죽은 남자친구를 달래면서 괜찮다고 그런 일이 있었는 줄은 몰랐다고 말해주고 그날 일은 그렇게 마무리됐습니다. 그런 사정이 있다는 걸 알고 나니 돈 문제로 남자친구와 언쟁을 벌이는 건 일부러라도 피하게 되었습니다. 좋게 말하면 제가 이해하기로 마음먹은 거고 나쁘게 말하면 그냥 포기한 거죠. 아무튼 그 후로도 남자친구와 오래 사귀어오다 보니 슬슬 결혼 얘기가 나왔습니다. 뭐 남자친구의 계산적인 성격이 마음에 걸리지 않았다면 그건 거짓말이었지만 좋게 생각해서 어차피 한 가족이 될 거면 둘이 합심해서 돈 모으는데도 좋을 거고 워낙에 꼼꼼한 성격이니 그런 건 저도 남자친구에게 보고 배울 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결혼 얘기가 나오면 남자친구의 계산적인 성격은 빛을 발하더군요. 뭐 저도 결혼은 확실하게 계산해서 하는 게 나중에 시댁 등살이나 뒤탈이 없겠다 싶어 동의했습니다. 둘 다 모아둔 돈이 넉넉하지는 않아서 어쩔 수 없이 신혼집을 구하는 과정에 저희 부모님 지원이 있었습니다.
결혼식 규모도 작은 마당에 예단 예물도 구시대적이니 그냥 생략하는 게 어떨까 싶어 남자친구에게 말하니 자기 엄마랑 얘기하라고 해서 예비 시모에게 제 의견을 전달하니 펄쩍 뛰더라고요. 아무리 집이 어렵다지만 예단 예물을 생략하는 건 그쪽에서 지금 우리 집을 아주 우습게 보고 있는 거 아니냐며 무시당하는 기분이라며 성을 내시더라고요. 결국 가구며 식장이며 결혼 비용은 반반을 해놓고 예단 예물은 또 저희 집이 부담하는 웃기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래도 저희 부모님은 한 식구 될 사이인데 이런 걸로 처음부터 사돈 섭섭하게 하면 자기 딸 시집살이 힘들어질까봐 걱정되셨는지 별말 없이 다 준비해 주셨더라고요. 우여곡절 끝에 저는 그 사람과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결혼하면 아예 같이 살게 되는 거니 남편이 된 그 사람의 과한 절약 정신이며 돈 욕심이 저한테도 좋은 쪽으로 작용할 줄 알았어요. 그런데 남편은 가족이라도 얄짤없다는 식으로 굴었습니다. 보통 제 주변 부부들을 보면 크게 두 가지로 나뉘더라고요. 남편이 아예 월급 통장을 맡겨서 아내가 돈 관리를 하는 집, 아니면 둘이 같이 벌어서 각자 일정 부분 생활비를 부담하고 나머지는 알아서 하는 식, 이렇게요. 그런데 저랑 남편은 달랐어요. 남편 성격이 그렇다 보니까 남편이 월급 통장을 저한테 맡기는 건 아예 기대도 안 했습니다. 그래서 둘이 생활비를 같이 부담하는 게 낫겠다. 이 정도면 남편도 공평하다고 생각하겠지 싶었습니다. 그런데 이 남자의 공평은 어떻게 생겨먹은 건지 결혼한 사이인데도 생활비도 각자 그때그때 자기가 필요한 건 자기 돈으로 사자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만약 둘이 같이 필요한 건 어떻게 할 거냐 물으니 그때마다 반 나눠서 계산하면 되지 않냐고 하더군요. 어차피 그 똥꼬집 못 이길 걸 알아서 입 아플 바에 군말 없이 알겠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역시 저랑 잘 맞는다며 자기를 이해해주는 건 저뿐이라며 알랑방구를 끼더라고요. 그것도 그러려니 했어요. 그리고 저희의 신혼생활이 시작되었습니다. 세상에 이런 신혼이 있나 싶을 정도였어요. 보통 길 가다가 아니면 마트에 갔다가 가족이 좋아하는 거 보이면 별 생각 없이 사잖아요. 좋아해 주길 바라면서요. 아니면 피자나 대용량 냉동식품 같은 건 혼자서 다 먹기 양이 많으니까 가족이랑 같이 나눠 먹겠다는 생각으로 사잖아요. 저도 그런 생각으로 남편이 좋아하는 과자를 사와서 소파에 앉은 남편한테 건네주니까 대뜸 저한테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이거 뭐야? 나 이 과자 내 돈 쓰면서까지 먹고 싶진 않아. 너무 뜻밖의 말에 그게 무슨 소리냐고 되물으니까 남편이 이렇게 답했습니다.
이거 마트에서 당신이 사온 거니까 내가 먹으려면 당신한테 돈 내야지. 남편의 말을 듣고 어안이 벙벙해졌어요. 저런 사고방식은 어디서 나오는 건지 도저히 알다가도 모르겠더라고요. 제가 당황해서 그럴 필요 없다고, 그냥 마트 둘러보다 당신이 좋아하는 거라 사왔다고, 돈 받을 생각 없다고 하니까 그제서야 과자 봉지를 뜯어서 와그작와그작 먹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남편의 가치관이랑 제 가치관은 너무 다른 게 점점 티가 나더군요. 저는 가족 사이엔 딱딱하게 굴고 싶지 않았는데 남편은 가족한테도 자비 없이 돈 계산을 했어요. 또 하나 생각나는 게 있습니다. 주말 저녁에 다들 외식이나 배달 음식 많이 시켜 드시잖아요. 저희 부부도 주말 저녁에 예능 보고 쉬다 보니 배는 출출한데 집에 마땅히 먹을 게 없어서 배달 음식이나 시켜 먹자 이러고 있었습니다. 당연히 돈은 반반해서 치킨을 시켜서 먹고 있었습니다. 제가 별 생각 없이 날개를 먹는데 남편이 제 손을 찰싹 때리면서 큰 소리를 치는 겁니다. 날개를 두 개나 먹으면 어떡해? 그래서 제가 깜짝 놀라 어 하니 남편이 말을 이었습니다. 치킨에 다리 둘, 날개 둘이니까 공평하게 한 명당 다리 하나 날개 하나, 몸통 조각도 반반으로 나눠야지. 당신이 날개 두 개 다 먹으면 어떡해? 그래요. 이 남자는 반반 하다 못해 치킨 조각도 똑같이 반반을 해야 직성이 풀리는 남자였습니다. 근데 솔직히 이해할 수 없는 게 제가 다른 사람들보다 입이 짧아요. 그래서 치킨도 그렇고 다른 음식도 같이 먹으면 조금 먹고 배불러서 더 안 먹거든요. 남편과 음식 먹을 때도 늘 그런 식이어서 제가 음식을 일찍 남기고 나면 돈은 똑같이 내놓고 자기는 은근슬쩍 제가 남긴 것까지 다 먹어치우는데 이런 식이면 자기가 그렇게 주장하는 각자 반반하자는 신념에도 어긋나는 거 아닌가요? 솔직히 자기 집이 가난하다는 것도 다 허울 좋은 핑계 같아요. 가난한 집에서 자랐다고 누구나 남편처럼 돈벌레처럼 굴지는 않잖아요. 이렇게 비교하는 게 오히려 가난한 환경에서도 열심히 사시는 분들께 실례 아닌가요? 가정 환경을 떠나 그 나이 먹고도 돈에 병적으로 집착하고 계산적으로 구는 건 본인의 문제죠. 차마 쪽팔려서 친구한테는 말 못하겠고 가끔 친언니에게 전화로 이런 일이 있었다고 남편 얘기를 하면 친언니는 경악하면서 세상에 무슨 그렇게 쪼잔한 남자가 다 있냐며 놀라더군요. 연애 때는 왜 말 안 했냐며 그런 남자인 줄 알았으면 자기 여동생이 그런 취급받으면서 결혼 생활하는 거 극구 반대했을 거래요.
그래도 이미 결혼해버린 거 이런 사소한 문제로 이혼까지 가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서 한동안 그냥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하루는 부부 동반으로 남편을 소개해준 선배 부부와 함께 식사하는 약속이 있던 날이었습니다. 남편을 소개시켜준 회사 선배의 남편분이 제 남편의 대학 선배라 저희 결혼식에도 참석했었죠. 넷이 식사를 하면서 각자 사는 얘기하고 즐겁게 대화를 하는데 제 남편이 잠시 화장실을 간다고 자리를 비운 사이 회사 선배 남편분이 식사 자리는 자기가 계산하겠다고, 그동안 제 남편에게 얻어먹은 게 워낙에 많아서 이렇게라도 갚아야 한다고 하시는 겁니다. 남편의 성향을 아는 제가 의아해하며 그런 일이 있었냐고 반문하니까 그분이 전부 얘기해 주시더군요. 알고 보니 남편은 친구나 선배를 만난다 하면 그 자리는 전부 자기가 계산했다고 하더군요. 그게 하루 이틀도 아니고 대학 다닐 시절부터 늘 그랬대요. 계속 얻어먹기만 하면 좀 그래서 하루는 그냥 더치페이 하자고 하니까 남편이 이 나이 먹고 친구 사이에 쪼잔하게 더치페이 하면 기가 안 산다고 말버릇처럼 그렇게 말했다는 겁니다. 저한테는 처음 만났을 때부터 단 이런 단위까지도 칼같이 더치페이를 요구했으면서 뒤에서는 대인배인 양 만나는 자리마다 자기가 결제하고 다녔다는 사실을 아니까 어이가 없는 걸 넘어서 화가 치밀더군요. 남편에게 저는 대체 어떤 의미였나 싶기도 하고 누울 자리 보고 발 뻗은 건가 진짜 이기적이고 간사한 사람이다 라는 생각밖에 안 들더라고요. 남편이 화장실에서 돌아오고 저는 간신히 화를 참으며 선배 부부와 헤어지기 전까지 예의 바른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 후부터 저도 남편이랑 똑같이 굴기로 마음먹었어요. 아예 정신 차리게 해야겠다 싶어서 처음부터 세게 나가기로 결심했죠. 당장 은행에 가서 돈부터 찾았습니다. 저희 결혼할 때 가구며 집이며 남편이 부담한 비용만큼 딱 돈을 찾았어요. 웃긴 게 결혼 당시에 종류별로 액수를 계산해둔 수첩이 있어서 정확하게 돈을 준비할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하루 날을 봐서 남편 옷이며 짐을 장기 해외여행용 제일 큰 캐리어에 최대한 담아 현관문 밖에 내놓은 뒤 집 비밀번호를 바꾸었습니다. 그리고 돈을 송금하고 우리 결혼할 때 집이며 가구며 당신이 부담한 비용 그대로니까 이거 받고 이제 내 집에서 나가로 문자를 보냈습니다. 거기에다가 추신으로 그래도 가족이니까 감가상각까지는 계산 안 했다고, 이만하면 당신이 그렇게 사랑하는 공평에 가깝지 않냐고 남겨놨죠.
문자를 보내고 얼마 안 있어 남편에게 전화가 왔는데 전부 무시했습니다. 남편이 퇴근할 시간쯤 되니 문 밖에 나와 있는 자기 짐을 확인한 건지 문을 쾅쾅 두들기면서 문 열라고 뭐 하는 짓이냐고 소리치더군요. 거기에 대고 한마디 해줬습니다. 뭐가? 당신 공평 좋아하잖아. 나는 딱 이 집에 당신이 차지하고 있던 몫만큼 돈 보내줬으니까 불공평한 거 없어. 나머지 짐은 차근차근 붙여줄게. 제 말을 듣고는 화를 내면서 소리치는데 그래봤자 저는 집안에서 TV나 보며 신경 끄고 있으니 어느새 알아서 조용해지더군요. 그때가 한겨울이었는데 추워서 아마 시댁으로 갔거나 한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제 폰으로 다시 문자가 오더군요. 이대로 자기랑 이혼하자는 거냐고 묻더라고요. 거기에 대고 천연스럽게 아니라고, 이혼할 생각은 앞으로 당신이 처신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달라질 거라고 하고, 그동안 그놈의 공평 논리로 돈 아끼고 그 돈으로는 친구들 사이에서 기세우니까 좋았냐고 보내주었습니다. 그러자 바로 전화가 와서 어떻게 알았냐고 묻더군요. 선배 남편이 곤란해질 걸 생각해서 사실을 알게 된 경위에 대해서는 대충 얼머부렸습니다. 당신 반반 좋아하잖아. 그래서 내가 더 많이 부담했던 불공평한 결혼은 당신이 견디지 못할 것 같아서 그랬지. 이참에 시댁 가서 예단 예물도 다시 달라고 할까봐. 그건 반반도 아니었는데 당신은 어떻게 참았대? 말이 좋아 반반이지 그냥 지 돈 아끼려는 수작인 거 모를 줄 알았어? 아무튼 집도 지분으로만 따지면 우리 부모님 지연이 절반 이상이니까 당신 논리로 따지면 살 자격 없지. 집값 절반 마련해오면 문 열어줄게. 돈 열심히 모아. 일부러 열받으라고 순진한 말투로 약을 올리니까 남편도 전화해대고 뭐라 뭐라 하더군요. 굳이 들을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해서 그냥 끊어버렸습니다. 며칠간은 자기도 화가 났는지 딱딱한 말투로 비밀번호 알려달라, 자기랑 진짜 따로 떨어져 살 생각이냐 등등 문자가 여러 개 왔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도 제가 입장을 바꿀 생각이 없다는 걸 알자마자 꼬리를 내리고 저자세로 나오더군요. 여보, 미안해. 그동안 얼마나 서운했을지 다 알아. 앞으로는 나도 달라질게. 한 번만 기회를 줘. 부탁이야. 그래도 부부인데 어떻게 따로 떨어져 살아. 일단은 남편이 진심으로 자기 행동을 돌아보는 듯한 눈치처럼 보여서 남편 말대로 기회를 줘보기로 했습니다. 제가 아예 월급 통장을 맡기라는 조건을 걸었는데도 오케이 하더군요.
다행히 한번 호되게 당해보고 나니 효과가 있었는지 남편도 전보다는 훨씬 나아졌어요. 가끔 옛버릇 나올 때도 있었는데 그때마다 제가 따로 살고 싶냐고 주의 주면 다시 정신을 차립니다. 저한테 용돈 받고 사니까 오히려 돈 욕심에서 벗어난 것 같다고 자기도 이제 불만 없대요. 앞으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또 달라질 수 있지만 아무튼 겨우 저희 부부도 다른 부부처럼 정상적인 모습을 되찾아가는 것 같아요. 여러분은 사랑하는 사람에게 인색하게 굴지 마세요. 괜히 인색하게 굴었다가 아예 사람이 떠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저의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